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시즌3 리로디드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리로디드가 되면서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또 데이터 마이닝된 자료에는 무엇이 있나 살펴보고 그 전에 더 중요한 2024년 콜옵 관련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맘때쯤 되면 이제 슬슬 신작 소식 없나 기웃거리기 마련인데요. 드디어 첫 official 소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막 엄청나게 대단한 official은 아니고 엑스박스 공식 계정에서 2024년 콜옵 단독 쇼케이스 일정을 발표를 한 것인데요. 엑스박스 계정은 구체적인 게임명은 밝히지 않고 단순히 편집됨과 관련된 단독 쇼케이스를 기대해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올렸지만 이미 2024년 콜옵의 개발 codename이 케로베로스로 소문이 나 있었기 때문에 2024년 콜옵 발표로 거의 확정시되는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6월 10일이 공식적인 2024년 콜옵 발표로 정해진 와중에 유출로는 이 쇼케이스 이전에 그간처럼 워존에서 in-game 공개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고 challenge 중 하나는 오래된 친구와의 협력, 이벤트 보상 중 하나는 블랙옵스 1 표지 주인공이 들고 있는 셀리라는 각인이 새겨진 M1912를 증정한답니다. 오래된 친구가 정확히 누굴 말하는지는 불명확한 가운데 2024년 콜옵을 예약 구매하면 우주 오퍼레이터 스킨을 준다는 유출이 추가로 나와 오래된 친구가 우주를 지칭하는 거 아닌가 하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정리하면 시즌3 리로디드 중에 in-game 이벤트로 2024년 콜옵의 첫 모습이 보여지고 6월 10일에 있을 엑스박스 쇼케이스에서 스타필드와 같이 장시간에 단독 발표를 가진다는 말인데요. 얼만큼의 정보가 공개될지는 인수 처음이라 불명확하지만 단독 발표인 만큼 캠페인, 멀티, 좀비, 앞으로의 워존을 포괄하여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2024년 콜옵의 배경은 정확히 발표된 게 없으며 루머로는 걸프와 인접한 시기를 다룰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그 외 아이템 이월 등도 유출되거나 결정된 사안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시즌3 리로디드 패치 내역입니다. 리로디드에 무엇이 추가됐는지는 앞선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으니 여기선 변경점만 훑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주차 주간 challenge가 활성화되었고 라우드 MK2 akimbo인 잭 워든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버그인 건지 안 맞는 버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사용하실 분들은 좀 묵혀두셨다가 추가 공지 뜨면 꺼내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기 명성위장이라는 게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모던워페어 리부트의 흑요석과 같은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시즌마다 추가가 이루어질 예정이고 특정 무기의 레벨을 올린 뒤에 요구하는 경험치를 충족하면 위장을 해금할 수 있습니다. 명성위장이라는 이름답게 15만 경험치라는 꽤 큰 경험치량을 요구하는데요. 확실히 패치 note에서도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위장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만큼 파고들기 컨텐츠의 향기가 짙은 위장입니다. 무기 밸런스의 경우 랭크 플레이, 무기 테스트 데이터를 발표하며 AR이 근접에서 SMG보다 우위를 점하는 경우가 있다고 파악했고 SMG의 역할을 조금 더 살리기 위해 AR의 지향사격을 전반적으로 nerf한다고 했고 그래서 AR류의 지향사격 시 탄퍼짐이 이전보다 증가를 하였고요. FR 5.56을 buff하는 쪽으로 rework, 라흐만, MC3C, F10 리콘, SO14와 같은 모던워페어2 무기의 buff, 서브베르터 nerf, SMG buff, KV 브로드사이드 conversion과 리베터의 buff, 전반적인 권총 이속 증가 등이 있었습니다.
특전에서도 rework가 진행돼서 클라이밍 부츠를 삭제하고 해당 부츠에 있던 효과를 플레이어들에게 디폴트로 적용했고, 클라이밍 부츠의 대체제로 All Terrain 부츠의 등장, 그 외 러닝 스니커즈, 스토커 부츠, 코만도 장갑, 어설트 장갑에 rework가 있었습니다. 그 외 수정사항으로는 주요 거점 부활 개선, 정찰 저거넛 처형 관련 버그 수정, 폭탄 드론 killcam 버그 수정, 맵 관련 조정사항이 있었습니다. 좀비 모드에선 드디어 보관함의 크기가 기존 대비 2배로 증가하여 20개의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게 되었는데, 개인적으로 아직도 적어 보이는 감이 있어 보이고요. 탈출하여 설계도 쿨 타임을 감소시킬 수 있는 시스템도 이번 패치로 추가되었습니다. 살상 장비나 전술 장비가 증발하는 문제, 헬하운드가 에테르 폭풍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갑자기 레벨이 낮아지는 문제, 모르스 블랙셀의 처치 이펙트 효과가 제대로 구현되지 않는 문제 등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에 좀비 모드 신규 스토리에 진전이 있고 약간의 반전이 섞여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리서전스 챔피언 퀘스트를 리버스 아일랜드뿐만 아니라 부의 아성과 본델에서도 이용할 수 있게 되었고, 어느 맵에서 클리어하던 보상은 똑같다고 합니다. 오디오 관련 부분이 전반적으로 개선이 진행이 되었고, 승강기 사용감이 개선되어 사용 범위나 상호작용 각도가 이전보다는 후해졌다고 합니다. 고위험 공개 이벤트가 이제 탄약 및 장갑판 상자 대신에 유틸리티 상자를 제공하게 변경되고, 의료 상자의 경우 이제 자극제를 2개 대신 1개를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스파이 드론 이벤트 역시 개선되어 기존보다 등장하는 드론 수를 줄이고 드론을 좀 더 플레이어 가까이 배치하고 고도도 낮춰서 좀 더 맞추기 쉽게 했다고 합니다. 워존 훈련소에서 PDS, 무장투하, 무장 제공 상자가 제거되고, 무기 밸런싱의 경우 코어와 마찬가지로 AR의 지향사격 탄퍼짐이 증가하고, 차이라면 모던워페어2 무기들, 이를테면 MC3B, 템푸스 레이저백, FR 어벤서, 라만 762의 버프가 있었습니다. 코어랑 반대로 HRM9이 너프를 받기도 했고요. 이제 챔피언 퀘스트가 진행 중에 나가려고 하면 경고 메시지가 표시되며 벙커버스터의 착탄 지점과 가스방출 구역을 빨간 원으로 표시한다고 합니다. 이에 조수석에서 UAV나 카운터 UAV를 쓸 수 없는 문제, 리버스 등대에서 사다리를 쾌적하게 이용하지 못하는 문제, 플레이어가 진행 중 리서전스 경기에 참여할 경우 부활하지 못하는 문제 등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워존 모바일 주요 하이라이트로는 shader 및 그래픽 관련 문제 수정, 발열도 어느 정도 잡고 처형 커마 추가, 이외 MCW 6.8 등 일부 무기의 레벨 상한선이 너무 높았던 문제 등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시야각 120과 모로스는 여전히 추가 예정이 있으며 공지에 따르면 시야각의 경우 시즌3 리로디드 안에 모로스는 시즌4쯤에 추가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일단 리로디드 시작 시점에는 골든위크 테마의 이벤트, 모드, 킵 등을 만나볼 수 있고 이후에 라이트닝 테마의 이벤트, 모드, 킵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변경사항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마이닝된 정보들 살펴보죠. 패치 이후 새롭게 번들이 발견이 되었는데 그 중에서 많은 유저들이 그나마 바라는 겨울 미션 복장이 번들 판매로 확정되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고 그외 뭐 이런저런 번들이 있는데 시즌4 때는 건담, 폴아웃, 더 크로우와 콜라보를 할 수 있다는 유출이 뜨기도 했습니다. 폴아웃이야 요새 드라마로 핫하고 베데스다랑 한솥밥이라 그렇다 치는데 건담하고 더 크로우는 좀 뜬금없긴 하네요. 건담은 넷플릭스 시리즈 때문에 하는 것 같은데 오퍼레이터로 파일럿을 등장시킬지 아니면 기체를 오퍼레이터 할지 이것도 궁금하네요. 데이터 마이닝된 무기로는 akimbo도 가능한 반자동 스파스 12, 총검이 부착물로 제공되는 카고8K, STG-44, 스피어, 야전삽 등이 있고 애프터마켓 부품이 대기 중인 무기로는 FJ 호루스, 바실리스크, 카스토프 762 그리고 M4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찰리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